안녕하세요. 정책자금과 각종 인증을 전문으로 하는 김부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중진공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 본 영상에 앞서 간단하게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정책자금과 각종 인증을 전문으로 하는 초보 컨설턴트들을 위해서 간단한 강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데이 특강과 유료 강의 이 두 가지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아래 설명란을 참고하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업체 대표님들께서 상담이 필요하시다고 하면 동일하게 아래 설명란을 통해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 영상으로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진공에서 나온 사용자 매뉴얼을 가지고 오늘 설명을 좀 드릴 텐데, 중진공 정책자금 온라인 신청 절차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와 동일합니다. 온라인 신청, 예약, 자가진단, 전자서명. 예전 같은 경우는 자가진단을 먼저 하고 예약을 했어야 됐었는데 이 시스템이 좀 바뀌었습니다. 예약을 먼저 하고 자가진단과 전자서명이 진행된다는 거, 그리고 사전상담과 온라인 신청서 업로드를 통해서 실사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각 권역별로 부여된 그 시간에 준비를 하셔서 약 5분 전에 이 정책자금 온라인 신청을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된다는 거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주소는 우리가 처음에 회원 가입을 할 때 사업자 등록증에 나와 있는 주소가 여기 뜨기 때문에 아래에 지역본부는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설명을 좀 드릴 게 있는데, 여기 보이시는 청년 전용 창업자금이라고 있는데 이 자금은 저는 웬만하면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최대 1억이 지급이 되고요. 그리고 대표님들께서 PT를 또 하셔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이 중진공 자금이나 우리 기보 신보 정책자금, 또 특히 또한 은행에서는 신규 업체를 좋아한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청년 창업 자금을 쓴 기업체는 추가로 자금을 신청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청년 전용 창업 자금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운전자금과 시설자금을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서도 좀 더 집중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운전자금만 신청하실 대표님들께서는 운전자금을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시설자금에 운전자금까지 같이 쓰실 대표님들께서는 시설자금을 선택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요 점은 꼭 유념하십시오. 선택 잘못하셨다가 상담을 잡으셨지만 제대로 상담을 못 받으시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시면 날짜 이렇게 나오는데, 날짜를 선택하시면 빨간 날짜를 선택하시면 여기 예약 가능한 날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파란 날짜 또는 녹색 날짜에 클릭하시면 여기에 예약 가능한 시간이 나오니까 그 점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운전자금 선택을 하시고 비대면 상담으로 확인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기업에 신청 예약이 됐는지 날짜와 업체 상호와 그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예약 확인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가진단 바로 가기. 자가진단은 우리 회사의 내용들 이렇게 잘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조업인지 서비스업인지 광업인지 기타업인지 우리 회사의 업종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좀 확인하셔야 될 게 뭐냐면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인원이 상시 종업원이 0명이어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상시 종업원이 5명 이상 되어야 되고요. 광업, 건설업, 운수업 같은 경우는 10명으로 알고 있는데 이 내용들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를 들어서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 직원이 5명이 안 되더라도 신청을 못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매출액이 20억인가 30억 이상 되시면 신청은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융자 지원 가능 확인을 해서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융자 지원 불가능 확인되셨습니다 했을 때 융자 지원 불가능이라 손 치더라도 밑에 보시면 매출액 기준 이런 것들에 해당되는 조건들이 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융자 제외업종인지, 그리고 휴폐업 중인지, 세금 체납 중인지, 다음에 정보 등록되어 있는 기업인지 해당 사항 다 없다고 체크하셔야 넘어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부채 비율도 자동으로 계산이 되는데요. 여기다 부채 총계하고 자본 총계를 넣고 하면 부채 비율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업종별 제한 부채 비율을 확인하셔서 부채 비율이 오버했는지 안 했는지를 체크해서 해당 없음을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때는 창업 이후 3년 이내인 기업 같은 경우에는 부채 비율에 크게 문제가 없기 때문에 부채 한도가 넘었다 손치더라도 해당 없음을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된다는 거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나머지 거는 설립 연월일을 다 작성하시고요. 보시는 내용들, 우리 회사에 해당되는 내용들을 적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출액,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있는 내용들 잘 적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대표님들이 꽤나 있으십니다. 솔직히 <laughs> 말씀드리면 우리 회사에 해당되는 거를 아무거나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왜냐? 선택을 하시고 나서 담당자와 전화 상담을 할 때 담당자들도 내용을 파악하고 나서 자기네들한테도 이득이 되고 우리 대표님들께도 자금을 줄 수 있는 것들을 그때 수정해서 추천 제안을 하기 때문에 이 선택은 아무거나 하셔도 크게 문제가 없다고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설 신청 자금, 운전 신청 자금 있는데 운전 자금을 선택하신 대표님들께서는 운전 자금만 신청할 수가 있고요. 시설 자금을 선택하신 대표님들께서는 시설 자금과 운전 자금을 동시에 상담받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시설 자금을 선택하신 대표님들께서는 우리가 시설 자금 신청하는 그런 백데이터들을 같이 첨부하셔야 된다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청하시고 여기서 개인정보 수집에 대한 동의서에 대해서 전자서명을 법인의 공인인증서와 대표님 개인의 공인인증서 둘 다 필요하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 신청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부여가 나온다고 하면 우리가 사업계획서를 제출을 하고, 그리고 실사가 나와서 실사에 크게 문제가 없다고 하면 자금이 집행되는 이런 시스템으로 간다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들, 대표님 주주 현황, 경영진에 관련된 내용들, 대표자 경력, 요거는 예전에 사업계획서 내용에 포함되는 내용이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 별도로 이렇게 기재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업계획서 양식 다운로드를 받으셔서 우리가 자금 운용 계획과 우리 회사가 운영하고 있는 수익이 발생되는 그런 내용들을 여기다가 적어서 파일을 추가해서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자금 융자 신청 전자서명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완료. 이렇게 해서 신청 중 서류가 신청되었으면 여기에 기업평가로 해서 실사가 나오고 실사 이후에 빠르면 1주에서 2주 정도 이후에 자금이 집행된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 상반기 기준으로 보니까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서 보통 빠르면 3달에서 4달 정도의 그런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코로나 이전에는 자금을 신청하면 보통 한 달에서 2달 정도, 길어도 한 2달 이내에 기표까지 이루어졌었는데 작년과 올해는 코로나의 여파로 인해서 최소 3달에서 4달 정도 걸린다는 거, 그리고 길게는 5달까지도 걸린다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3년에도 코로나의 여파가 이어질지 아닐지 모르지만 그런 차원으로 좀 자금 운용 계획에 차질이 없도록 길게 좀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실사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담스러워 하시는 대표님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실사 나왔을 때는 바지 사장이 아닌 이상 크게 문제 없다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지 사장이 아니시고 그리고 실제로 사업을 영위하시는 대표님들이라고 하신다고 하면 실제로 우리가 사업계획서를 제출한 내용대로 그대로 상담에 응하시면 될 것 같고, 좀 더 적극적으로 우리 회사를 PR하시는 그런 태도로 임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스갯소리 플러스 팁으로 말씀드린다고 하면 저는 대표님들께 실사 전에 화장실 청소를 해놓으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해당은 안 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왜 화장실 청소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화장실이 청결하지 않은 회사의 직원들이 생리적 욕구를 해결함에 있어서 불편함을 느끼면 그 불편한 심정을 가지고 생산활동을 하게 됩니다. 불편한 감정을 통한 그런 생산활동으로 인해서 생산성이 저하되고 동료 직원들과 아니면 상급자와의 트러블이 발생되는 빈도수가 높아진다고 합니다. 회사의 불만족감으로 인해서 직원들이 회사에 대한 만족감을 얻지 못하고 이직률이 높아짐으로 인해서 그 회사의 기술성이 저하가 되기 때문에 이 회사는 자금을 집행하더라도 회수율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점수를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화장실 청소라도 깨끗하게 해 놓으시라, 이렇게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대표님들께 팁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뭐냐면 실제로 사업을 운영하고 계신 대표님들이라고 하면 담당자들이 실사 나왔을 때 크게 문제없이 응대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런 팁을 좀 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 이렇게 중진공 정책자금 신청하는 것과 간단한 팁 이런 것들을 약간 두서없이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래 설명란으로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들 만들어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